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는 다 죄인입니다. 죄인. 그래서 청송교도소 교도관이었던 박효진 장로님의 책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책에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들킨 죄인이고 감옥 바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안 들킨 죄인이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죄와 또 짐과 문제와 시련 앞에서 때로는 너무 그 짐이 무거워서 막 도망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또 막 숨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술로 마약으로 해결하고 싶지만 해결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짐이 무거워서 생명을 끊는 사람도 우리 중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진정한 피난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죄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을 수 있고 자유함과 용서와 치유와 능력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이 복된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도대체 도피성은 어떤 곳일까요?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도피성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벌써 모세에게 광야 시절부터 말씀해 놓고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하면 도피성을 만들으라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이디어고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보게 되어져요. 사람이 의논해서 우리 도피성 만들까? 이쪽에다 만들까? 저쪽에다 만들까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도피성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만 한 이백만 명, 삼백만 명쯤 됩니다. 거기에 쫓아내지 아니했던 주민들, 가나안 족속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삼백만 명, 사백만 명이 함께 살면 문제가 왜 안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문제를 다 아시고 놀라운 계획을 미리 세웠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으면 죄를 안 짓나요? 죄를 짓지요. 우리가 생활 현장 가운데 얼마나 많은 죄를 많이 짓습니까? 이렇게 죄를 짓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아시고 하나님은 해결할 수 있는 피난처를 주신 이 도피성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삼 절 말씀에는 부지 중에, 실수 중에 사람을 죽인 사람들은 도피성으로 도망을 오라는 거예요. 달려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의 생명을 보존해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인자를 보호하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오는 예인데 어떤 사람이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찍습니다. 도끼로. 근데 이 도끼를 막 나무를 찍다가 이 도끼날이 빠졌어요. 옆 사람의 머리를 부딪혀서 죽게 했어요. 그럼 살인자잖아요. 옛날 법에 의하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마땅히 죽이는 것이 당연한 일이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들을 하나님은 도피성을 마련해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피난처가 없지만 정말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 찬송가 칠십 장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불러봐요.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 본문 사 절에는 이 도피성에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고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사, 자기의 사건을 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무엇이냐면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내가 연약했다고, 내가 실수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하면 도피성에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죄 진 적이 없어요. 나는 죄를 안 지었어요. 나는 벌을, 벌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하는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에 들어가려면 내 죄를 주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죄를 안 지었다고 말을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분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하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아름다운 거처를 주시겠다고 사 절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구십 편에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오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피해 보복자가 그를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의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피성에 들어가면 보복자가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를 내어주지 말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우리가 실수하고 범죄했는데 주님께 피하는 자, 십자가를 붙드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희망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들은 도피성이 필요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도피성이 필요 없단 말입니까? 누가 정말 깨끗하단 말입니까? 여러분, 신약 성경에는 남을 미워하는 사람도 살인한 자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는 말해주고 있어요. 내가 겉은 멀쩡하지만, 내가 법적으로는 내가 살인하지 않았지만 내가 판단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비판하는 것은 살인죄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그렇게 여러분 자신만만할 수 있나요? 우리가 여러분 운전을 그렇게 잘해도 우리가 실수를 할 수 있고 우리도 사고를 낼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난 다 할 수 있어. 나는 죄는 상관이 없어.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은 교만한 마음 아니에요? 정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난 부족합니다. 도피성이 정말 필요합니다. 나도 그 안에 들어가서 참다운 자유와 평화와 기쁨을 누리고 싶습니다고 고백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두를 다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도피성에 가지 말, 가지 못할 만큼 저주받을 사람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주께서 도피성을 세우시고 모든 사람들을 다 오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신명기 십구 장에 보면 이 도피성은 이 기업으로 이 이스라엘 가운데 사십팔 개의 성읍이 있는데 그 성읍이 가장 높은 곳마다 도피성을 만드는데 요단 동편에 세 개, 위에 중간 밑에, 요단 동편에 세 개, 서편에 세 개, 동편에 세 개, 총 여섯 개를 만드는데 그것을 주신 땅 가운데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볼 수 있도록, 십자가를 다 볼 수 있도록, 도피성을 다 볼 수 있도록, 그것에 다 달려갈 수 있도록 말이지요. 이 도피성은 일 년에 한 번씩 도로를 보수합니다. 거기에 길이 만약에 좁으면 길을 넓히고, 또 홍수가 나서 다리가 무너지면 다리를 다시 개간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도피성에 올 수 있는 길들을 활짝활짝 열어놓는 것이에요.
요세푸스의 역사학자에 의하면 표시판까지 달아놓고 도피성 가는 길 이렇게 써놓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온 모든 사람들이 도피성을 다 볼 수 있도록, 한 사람도 못 봐갖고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할 사람이 없도록 다 보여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국 땅에 십자가가 많은 것은 축복입니다. 정말 어디든지 가서 찬양하고 예배하며 용서받을 수 있고 주님을 붙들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는 이방 사람들까지도 다 부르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초청받은 우리 모두는 다 남녀의 구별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빈부의 차별이 없습니다. 인종의 차별이 없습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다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차별 없이 부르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그러면 도대체 언제까지 그러면 도피성 안에 있어야 될까요? 육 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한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도피성 안에 들어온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나가면 피해 보복자가 죽여도 법적으로 걸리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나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곳이 답답해도, 이것이 힘들고 지루해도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눈 팔거나 정말 세상의 쾌락을 위해서 방황하지 않고 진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주일 아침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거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사탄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우리가 믿음에 온전하게 굳게 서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나갈 수 있냐? 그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이 도피성 안에는 사십팔 개의 성읍들 가운데 여섯 개가 도피성인데 이 도피성 안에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예배가 거행됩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대제사장이 죽으면 거기 있는 모든 도피했던 백성들이 다 이제 자유의 몸을 얻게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육 절 말씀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도피성에 있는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예요.
예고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백성들이 자유함을 얻듯이 진정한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했던 이 놀라운 사건이 있는 이후에 주의 백성들이 아름다운 자유와 용서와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대제사장을 죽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풀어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우리 같은 연약한 사람들에게 구원과 용서와 자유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니, 나 같은 연약한 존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셨다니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히브리서 육 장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구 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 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구약에 있는 많은 사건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예고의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자의 후손이라든지 라합의 붉은 줄이라든지 이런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있을 때에 그들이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출애굽을 할 때에 이 바로왕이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 열 번째 기적이 장자의 죽음이지 않습니까? 모든 죽음의 천사가 집집마다 첫 번째 자녀들, 첫 번째 동물을 다 죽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천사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패스오버하는 거예요. 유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 발라서 지나갔어요. 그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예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놓았어요. 이 뱀이, 불뱀이 불평하는 사람들을 물기 시작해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장대 높은 곳에 놋뱀을 달아놓는 거예요. 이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는 거야. 말도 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지시하는 방법을 갖고 믿고 쳐다봤더니 살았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모세가 놋뱀을 높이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예표가 구약성경에 많이 있는데 바로 대제사장의 죽음, 이 도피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것을 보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만남으로 말미암아 도피성에 누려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도 빼앗기지 말고 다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칠 절과 팔 절 말씀에는 도피성을 어디에 세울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한번 잘 보세요. 밑줄 치면서 시작. 이에 그들이 납달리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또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팔 절 여리고 동쪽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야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 바산 골란. 지도 한번 보여주시면 없나요? 지도에 예, 지금 파란 거가 갈릴리라 그랬지요? 밑에가 사해바다라 그랬지요? 그래서 이쪽에 넘어가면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게 그 도피성인데 요단강 서편의 위에 중간 밑에, 요단강 동편의 위에 중간 밑에에 여섯 개를 마련해놓고 그리로 피하는 모든 백성들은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성에, 성읍에 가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시하는 성읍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내가 계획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방법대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섯 개의 성읍이 우리에게 다 은혜가 되어져요. 자, 첫 번째, 이 게데스는 성소, 의로움, 거룩이란 뜻인데 예수님은 우리의 거룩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로움의 옷을 입혀주신다라는 뜻이에요. 세겜은 무거운 짐을 진 어깨란 뜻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는 어깨가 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헤브론은 교통, 교제, 연결이란 뜻인데요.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교제할 수 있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베셀은 요새, 방패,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주님께 피하는 자, 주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뜻이고, 길르앗 라못, 보좌, 들어 올린다, 우리를 세우시는 주님, 죄인된 우리를 의인으로 세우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바산 골란은 기쁨과 희열이라는 뜻인데 모든 절망 속에 있는 백성들이 정말 그 도피성의 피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은혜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충정교회 이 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가 다 이 놀라운 여섯 가지의 축복을 한 것도 놓치지 말고 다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온 자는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어리석은 사람은 도피성을 믿지도 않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갈 마음 자세를 갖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나에게 도피성이 필요합니다. 사모하는 사람이고 도피성을 찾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도피성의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도피성뿐만 아니라 마흔여덟 개의 성읍이 있다래요, 이스라엘은. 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에는 거긴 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예배가 드려지고 거기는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충정교회가 이 원주 땅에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이곳에 마음껏 달려와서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구는 너무너무 많아요, 사실. 몇 가지만 한번 보여줄까요? 시편 사십육 편부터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큰 도움이시다. 육십이 편 팔 절에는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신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시리니. 이 시편에 이런 메시지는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아하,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구나. 근데 여러분, 사무엘 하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도피성에 도대체, 도대체 무엇을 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실까요? 그곳에서 교정기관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은 죄책감에 빠져서 어찌할까, 숨을까, 도망갈까, 자살할까, 그런 백성들이 이곳이 도피성이구나 달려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도피성에서 은혜를 누리시고 거기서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고 새롭게 되면서 이제는 나갈 때가 되어지면 여러분, 죄책감을 갖지 마십시오. 저기 도피성이 있습니다. 안내해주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곳에 오셔서 회복되시고 은혜를 누리시고 무장되셔서 이제는 전도자로 사명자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충정교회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껏 회복되어지고 삼월 달부터 있을 제자훈련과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되어지면서 주님 앞에 준비되어지고 이제는 더 연약한 사람들을 이끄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시라고, 이곳에 은혜가 있다고, 이쪽에 정말 용서가 있다고, 주님을 붙잡으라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죄로 인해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정말 죄로 인해 답답하고 힘들어하고 지친 영혼들이 있습니까? 주께로 나오십시오. 주님께서 널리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올 때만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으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사실을 믿고 주께 피하시고 주를 붙잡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모두 누리시고 주님 앞에 세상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같이 찬양하고 결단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큰 은혜라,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날 살리신 주님의 은혜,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리네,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큰 죄에서
큰 죄에서
날 구했네, 한량없는 주님의 큰 은혜라,
날 구했네. 한량없는 주님의
주님의 큰 은혜라,
은혜라. 아들 피로
날 살렸네, 측량 못할 주님의 은혜,
날 살렸네. 측량 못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우리 오른손을 가슴에 얹고 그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내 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이렇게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결단하지 않겠어요? 아직도 죄책감 때문에 시달리는 백성들 혹시 계십니까? 힘들어하고 지쳐있고 평안 없고 기쁨 없고 소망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내 죄를 주 앞에 고백만 하면 용서하시는 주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곳에서 마음껏 회복하시고 마음껏 은혜를 누리시고 정말 기쁨과 감격 속에 거할 뿐만 아니라 잘 훈련되어서 또 다른 수많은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